여러분이 드신 것만 믿으시고 주무신 것만 믿으시고 겪어본 것만 믿으시고요. 자, 여기 와서 놀라시는 분들, 여, 여행이 조금 내 생각과 달라지는 분들, 첫 번째, 인터넷 열심히 보고 오신 분들. 네. 인터넷에 본 거랑 내가 본 게 좀 다르니까 당혹해 하셔요. 두 번째, 옛날에 태국 왔다 갔던 사람들의 말을 많이 들으셨던 분은 여기 와서 조금 놀라셔요. 지금부터 태국의 평범한 얘기해 드릴게요. 어떤 사람은 길거리에서 천오백 원짜리 밥 먹었다고 싸다고 좋아하는데 그게 태국의 평균적인 물가는 아니니까 앞으로 편의점 가시면 여러분들은 태국의 평균 물가를 알 수 있습니다. 이제는 전 세계 동일해요. 편의점 가시면 돼. 그 나라의 물가를 아는 방법은 가이드 말도 필요 없고 네이버도 필요 없어요. 자, 편의점에서 파는 물건의 기준을 알려드릴 테니까 아, 이 정도가 태국의 물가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제일 많이 사드시는 물 이백오십 원에서 삼백 원 정도 합니다. 물 한 병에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 한 병에 이백오십에서 삼백 밀리리터 정도. 자, 맥주. 맥주 한 캔에 천사백 원 정도예요. 그게 태국의 물가예요. 콜라. 콜라 한 캔에 사백 원 정도. 음. 담배. 담배 한 갑에 육천 원 정도. 소주, 편의점 기준입니다. 소주 한 병에 약 육천오백 원 정도. 요 정도가 태국의 물가예요. 요 정도가 태국의 물가. 그 외에 길거리에서 볶음밥을 사드시고 이런 것들은 사실은 뭐 저희들도 길거리에서 볶음밥을 먹지는 않기 때문에 그건 좀 편차가 있습니다. 자, 태국은 요거 방콕이에요. 우리는 방콕이라는 수도에서 국제도시예요. 방콕은 시골로 내려가고 있어요. 어저께 혼자 오신 형님한테 제가 이제 잠깐 시간이 있어서 얘기했는데 창문 밖을 보시고 십 분 동안 벤츠나 비엠더블유가 몇 대 지나간지 세어보시면 방콕 애들이 어떻게 사는지 아실 거예요. 그랬는데 보통 밖에 보시면 제가 항상 장담하는데 일 분에 한 대 이상은 지나가지 않을까요? 음. 여기 지금 아파트 전철역 기준으로 삼천만 원 넘은 지 오래예요. 초등학교 아주 비싼 학교 말고 국제학교 보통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방콕 물가 알려드릴게요. 짜장면 한 그릇에 팔천 원, 김밥 한 줄에 팔천 원, 순대 일 인분에 만 원. 우리가 생각한 거랑 좀 다르죠? 네. 어저께 다음에서 다음 일면에 나왔던 기사, 아시아에서 가장 물가가 비싼 도시 사 위에 선정이 됐어요. 저 호주 일본 살다가 여기 건너왔을 때 한 달에 한국 돈으로 이백만 원 정도 벌면 가정부 두고 골프 치면서 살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여기 넘어왔는데 어, 저 굉장히 놀랐어요.
많은 분들이 여기 식당 가면 소주 한 병에 만 이천 원이에요. 그러면 막 놀래. 담배 한 갑이 칠천 원이라고 그러면 막 놀래. 근데 영국에서 담배 한 갑이 이만 원이라고 그러면 안 놀래요. 그 이유는 아마 여기가 동남아기 때문일 거예요. 동남아는 못 산다. 동남아는 가난하다라는 아마 선입견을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한국보다 못 사는 건 사실이에요. 국민소득 전 세계적으로 지디피는 작년도에 이십사 위 됐어요. 태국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시면 이십팔 위, 이십사 위. 한국은 십팔 위래네요. 국민 총소득. 일 인당 국민소득은 훅 떨어지죠, 얘네들. 얘네들 월급 얼마 받냐고 물어보니까 한국 돈으로 한 달에 보통 팔십만 원 받는데요. 그러니까 우리보다는 아직 현저히 못 살죠. 다만 여기만 잘 살아요. 여기만. 요 방콕만. 칠십 년대 우리도 시골 아주 못 살았을 때 보따리 메고 서울로 올라왔듯이 여기만 지금 그런 거죠. 여기만. 여긴 지상철, 지하철 뭐 이런 것들 다 있고 얘네들도 회사 끝나면 스타벅스 가서 커피 마시고 일 주년 되면 오빠 사랑하면 루이비통 사주세요 이런 얘기 하고 이제는 음, 차 없으면 남자애들 안 만나주고 이런 시대가 돼버린 거예요. 이거 방콕만. 우리는 파타야로 내려가고 있고요. 요거 방콕만 그래. 시골 내려가면 아직도 평당 십만 원이면 땅을 살 수 있을 정도로 아직 빈부의 차가 큰 나라죠. 여기 백화점 일 층 가면요. 전부 다 여기도 까르띠에 루이비통이 똑같아요. 뭐 롤렉스 팔고 다 이래 이제 여기도. 다만 시장 시골 내려가면 백화점도 없죠. 백화점 자체가 없고 극장 자체가 없는 빈부의 차가 아주 굉장히 큰 나라입니다. 이곳 태국은 서울보다 커요. 이곳 방콕이 인구가 지금 천이백만. 작년도 기준으로 서울의 인구가 천만이 무너졌으니까 뭐 신혼부부들이 전부 다 경기도 쪽으로 이제 이사를 가고 서울의 집값을 버티지 못하면서 우리는 천만이 무너졌다 그러는데 이쪽은 아직까지는 인구가 조금 늘고 있는 추세예요. 일자리가 많이 없고 그래도 돈 벌어먹기 좋은 도시니까 다 이렇게 방콕으로 오죠. 자, 방콕은 전 세계적으로 좀 독특한 게 하나 있어요. 보면 창밖에 보시면 산이 하나도 없어요. 어디를 봐도 여긴 산이 없죠. 그래서 웬만한 데 올라가면 지평선을 보실 수가 있어요. 지금은 뭐 이렇게 건물들도 들어서는데 한 백 년, 이백 년 전에 여기 다 뭐였겠어요? 다 논밭이었겠죠, 논밭. 그래서 수도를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 수도를. 태국은 심어만 놓으면 쌀이 나요. 일 년에 사모작을 합니다. 지금 뭐 나이 드신 분이 별로 없는데 팔십 킬로그램 한 가마에 지금 쌀 한 가마에 삼만 원이 안 해요. 예. 제가 항상 눈으로 본 것만 믿으라 그러는 이유가 여러분들 한국에 노숙자 많다 그러잖아요. 여러분들 이박 삼 일 계시면서 여기서 거지 세 명 보면 다 보신 거예요, 태국 거지. 태국은 거지가 없죠. 뭐 전혀 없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거지가 굉장히 없어요. 왜? 쌀, 쌀 팔십 킬로그램에 삼만 원 하는데 뭐 굶어 죽는 애들이 어디 있겠어요. 태국은 놀랍게도 모든 병원비가 무료예요.
그 집에 살 필요가 없죠. 쌀 한 가마에 팔십 킬로그램고 병원비 무료인데 뭐. 그죠? 태국은 노숙자가 없는 나라 중에 하나예요. 많은 분들이 캄보디아나 필리핀 갔다 와서 돌아다니면서 누가 밥 먹는데 일 달러만 주세요 이런 애들 만났다고 하셨는데, 저 여기 십 년 동안 살면서 밥 먹을 때 나한테 와서 일 달러 달라 그랬는데 못 만나봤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시는 동안 눈에 본 것만 믿으시라는 얘기가, 많은 분들이 예를 들어서 동남아 애들 어떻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셔요. 새까맣고 조그맣고 원숭이 닮았어요 이래요. 여러분들은 요즘 지난 십 년간 태국, 태국 애들을 티비에서 매일 보셨어요. 누구 보셨냐면 니쿤. 니쿤 보셨죠? 아까 얘기한 블랙, 비, 블랙핑크의 누구? 그 여자애 하나 있다며요. 리사? 어, 걔도 태국 애고요. 갓세븐의 뱀뱀? 걔도 태국 애고. 지금 말한 니쿤, 리사, 뱀뱀 이런 애들 보시면요, 얼굴이 한국 사람보다 더 하얗고 쌍꺼풀이 짙죠. 그죠? 니쿤이 어떻게 새까맣고 조그맣고 원숭이 닮았어요? 시골 애들이 까만 거예요. 시골 애들이. 왜? 햇볕 맞고 일하니까. 이거 방콕 애들은 햇볕 안 맞잖아요. 차 타고 다니고 뭐 백화점 가 있고 이러니까 그런 애들은 하얗죠. 우리도 근데 옛날에 시골 가면 아저씨도 하, 까맸잖아요. 햇볕 맞고 일하시니까. 그래서 동남아에 대한 그런 편견도 한번 스스로 보시면서, 아, 내가 직접 가서 보니까 생각보다 애들이 까맣지 않구나 이런 것도 한번 느껴보시면 돼요. 자, 얘네들은 까매요. 노가다 하는 애들, 식당에서 일하는 애들, 가정부, 요새 명 까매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태국에 있는 식당에서 일하는 종업원, 가정부, 그리고 노가다 하는 애들은 태국 애들이 아니에요. 태국 애들은 이제 그런 일을 안 해요. 우리 왜 식당 갔을 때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지만 조선족 분들이 우리 식당에 많이 와서 일해 주셨죠? 얘네들은 식당 일을 누가 하냐면 캄보디아 애들이에요. 태국은 북쪽으로 미얀마, 라오스, 캄보디아랑 붙어있는데 얘네가 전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 오십 위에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국경이 열려있으니까 걔네들이 내려와서 일을 하는 거죠. 식당 가면 아이들이 무지 새까말 거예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캄보디아 애들. 그래서 식당에 있는 애들은 가이드가 까만 애들 없다 그랬는데 식당만 가면 애들이 배달하는 애들이 다 까매 이러시는데 그 친구들은 캄보디아 애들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계시는 동안 아, 태국이 많이 변했구나 이런 것 좀 알면 돼요. 자, 한국 사람들 대단해요. 저 한국 떠난 지 지금 십팔 년째. 자원이라고는 쥐뿔도 없는 나라. 한국 사람들은 월급 빼고 다 오른다고 힘들다 그러시는데 밖에서 한국을 보면 정말로 대단한 나라예요. 호주 살 때 애들이 맨날 물어봤어요. 어, 한, 한국에 뭐가 많어? 없어요. 한국에 많은 게. 사람? 일본 살 때도 물어보고, 니네는 뭐가 그렇게 많어? 없는데? 태국 애들이 물어보죠. 니네들은 어떻게 이렇게 잘 살아? 뭐가 많이 나? 없어요.
자원이 하나도 없는 나라, 대한민국. 사람의 힘만 가지고 이만큼 사는 나라가 전 세계에서 두 나라밖에 없대요. 유태인하고 대한민국 사람. 네. 굉장히 똑똑한 사람들이에요. 이거. 실제로 어느 정도냐면요, 어머니. 지금 이천십구 년이잖아요. 오십 년 전까지만 해도 얘네가 잘 살았어요, 우리보다. 얘네가 우리나라가 건물을 못 지니까 얘네가 우리나라 와서 장충체육관이라는 건물을 졌죠. 대한민국 사람들 굶, 밥도, 밥도 못 먹고 산다고 불쌍하다고 우리한테 쌀 갖다 줬어요. 저 불쌍한 것들 어떻게 쌀 좀 먹여보자고. 그 쌀 받아먹고 얘네보다 세 배 이상 잘 살잖아요. 엄청나게 대단한 나라예요. 얘네는요, 자원이 이만큼 있는 나라잖아요. 대한민국은 자원 하나도 없는데 사람 힘으로 이만큼 사는 나라고. 어, 정말 대단한 나라예요, 대단한 나라. 그래서 밖에 나오면 얘네들하고 이렇게 며칠 계시다 보면 어떠냐면요, 답답해요. 느려요. 느려요. 근데 유럽 애들도 빠르진 않아요. 우리가 너무 빠른 거예요. 우리만큼 조금 빠른 애들이 제가 보니까 일본 애들. 일본 애들 우리랑 좀 비슷한데, 여러분 한 명이요, 이 친구 들으면 기분 나쁠지 모르겠지만 이 친구들 세 명 모임 만큼 일을 하셔요. 여러분들은요, 엄청 많은 일을 엄청 많이 빨리 엄청 많이 완벽하게 하기 때문에 밖에 나오면 얘네들 보면 죽이고 싶을 거예요. 삼 박 오 일 동안 미리 말씀드릴게요. 조금 아이들이 느려도 서툴러도 좀 봐주세요. 저희는 매 순간 스트레스 받으면 살아요. 여기 사니까. 아침에 봐봐요. 벨보이들이 없대. 어떻게 우리 생각에는 호텔에 벨보이가 없을까? 버스가 세 대 왔는데 가방 싣는데 이십오 분 걸렸어요, 아침에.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버스 타고 있으면서 계속 기다렸잖아요. 아까 가신 식당, 이 패키지는 모르는 가족이 섞여요. 내가 먹던 숟가락으로 반찬 퍼먹으면 싫어할 수가 있단 말이죠. 지난 오 년간 꾸준히 얘기해요. 모르는 가족이 밥 먹은 이 테이블에 여분의 숟가락을 놔줘라. 절대 안 놔줘요. 테이블 돌아가는 거 놔달라는 말을 하지도 못해요. 어차피 안 해줄 거니까. 숟가락 안 내주잖아요. 이게요, 문화는 죽을 때까지 머리로 이해 못 하셔요. 그냥 가슴으로만 이해하는 겁니다. 계시는 동안 특히 아이들을 동반한 분은 이 나라의 문화가 그렇다는 거 아이들한테 조금 그런 게 여행이니까요. 얘기해 주면 좋아요. 우리 어머니랑 유럽 여행을 갔는데 엄마가 아침에 밥 먹을 때마다 짜증. 유럽은 호텔이 비싸잖아요. 아침에 뷔페 가서 식사할 때 보면 접시가 이빨이 다 나가 있어. 엄마가 재수없게 이게 뭐냐고. 어, 기다려봐 엄마. 그래서 종업원한테 얘기를 했죠. 접시 바꿔주면 안 돼. 그러니까 걔가 깜짝 놀라면서 그래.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싫어하는데 우리 호텔의 역사와 전통인데 왜 네가 뭐라 그러냐고. 음. 문화는 그만큼 달라요. 음.
얼마 전에 손님이 스타벅스에서 커피 먹는데 개미 들어가 있다고 컴플레인을 걸었어요. 그랬더니 종업원이 달려와서 사과하고 빨대로 건져주셨어요. 어쩌겠어, 이 나라가 그런 나라인데. 계시는 동안 나랑 안 맞아도 조금 대신 무례하거나 불편한 걸 참으라고 얘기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조금 아이들 느린 거 하나는 이해해 주세요. 엄청 느리죠. 반대로 수영장을 갔는데 긴팔 입고, 긴팔 입고 다니시는 여자분들은 다 한국 여자분들이에요. 러시아 애들은 이제 우리 가는 호텔에 러시아 애들 많아요. 몸무게 여자들이 백오십 킬로그램 나가도요, 다 비키니예요. 우리는 다 긴팔 입죠. 살 타는 게 싫으니까. 바닷가나 수영장을 갔는데 혹시라도 등산복을 입고 돌아다니시는 아버지가 있다면 한국 분들이셔요. <laughs> 한 번 입으면 절대 못 입는다는, 예, 등산복. 지금 많이 안 나오시는데 엄마들 중에 선캡이란 모자 있어요. 이렇게 까맣게. 얘네들이 한동안 매일 물어봤어요. 용접하는 사람들이냐고. 전 세계에서 우리밖에 안 해요. 전 세계에서. 우리 문화잖아요. 문화는 다른 게 나쁘진 않아요. 그냥 다름은 다름으로만 인정해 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셔도 남들 눈치를 크게 볼 필요도 없고, 아이들이 우리랑 달라도 크게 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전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관광지는요, 수도예요, 수도. 사실은. 저희들 여기 십 년 살고 있는데 구십 일 비자예요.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태국은 외국인들에게 영주권을 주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외국 여자랑 결혼해도 영주권 안 줘요. 여긴 태국 여자랑 결혼해도 구십 일에 한 번씩 잘 살고 있다고 와서 신고해야 돼요. 이혼당하면 십오 일 안에 돌아가야 돼요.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하게 식민지 생활을 안 한 나라예요, 이 나라는. 우리도 일제 식민지 생활, 안타까운 사건인데, 얘네는 식민지 생활을 한 번도 안 해서 주변 애들이 유럽 애들한테 어떻게 뺏기는지 너무나 잘 봐왔어요. 그래서 자국민 보호법이라는 거 엄청 철저히 하고 있어요. 자, 어제 저 만나는 과정을 볼게요. 전 공항에 있었잖아요. 이 친구 공항에 있었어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이름표는 저 안에 들어가 있었죠. 우리가 들고 있으면 되잖아요. 여러분의 이름표를 안에 붙이는 조건으로 여러분 이름 하나에 천사백 원의 요금을 지불해요. 백 명 오시면 십사만 원. 네. 얘네들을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서요. 그러면은 이름표 보고 나오시면 얘를 만나실 수가 있죠. 얘를 만나야 저를 만나실 수가 있어요. 이 친구는 여기 항상 앉아있죠. 목에 보면 자격증을 걸고 있어요. 태국 법이에요. 이 친구가 여기 앉아있어요. 아까 왕궁 가이드 열심히 설명하죠. 그 친구는 한 시간, 일, 한 시간 반 일하면서 저희한테 받는 임금은 육만 원. 적지 않죠. 하루에 세 번 정도 일한대요. 하루에 십팔만 원. 와이프도 왕궁 가이드예요.
둘이 한 삼십만 원 이상의 돈을 벌겠죠. 굉장히 고소득자예요. 저 자격증 따는데 육 년 걸려요. 육 년. 어, 굉장히 좀 힘든 직종의 하나죠. 태국은 어딜 가도 자국민을 보호하고 자국민 우선 정책이에요. 얘네는. 얘네는 우선 정책이기 때문에 어, 아들 안 칠 수 있는 방법은 하나 있어요. 어, 지금부터 아니요, 아니요. 아들 때문에 하는 얘기는 아니고 제가 까먹어서 애기 보니까 생각났어요. 지금 고속도로 올렸으니까 앉은 자리에서 모두 안전띠 좀 해주세요. 너 때문에 하는 얘기 아니야. 실제로 안전띠 해야 돼. 음. 웃고 떠드는 사이에 고속도로 진입했네요. 꽉 매시던 넉넉히 매시던 이제 태국도 불시에 안전띠 검사라고, 안전띠 검사보다 더 중요한 게 여러분의 안전 때문에 하는 거니까요. 안전띠 좀 채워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정주행이 만들었구나. 이 층 고속도로.
어저께 말씀드린 대로 태국은 고속도로가 이렇게 이 층으로 돼 있어요. 보시면 갓길이나 휴게실이 전혀 없죠. 이렇게 대부분의 시간을 저희들 내려갑니다. 이렇게 고속도로를 공중에다 지은 이유는 태국은 비가 오면 물에 잠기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기 칠 년 전, 어, 이제 팔 년 됐네요. 방콕 대홍수가 일어났을 때 저희들은 모든 도로를 배 타고 다녔었어요. 뭐 티비에도 많이 방영되고 있었습니다만은 태국은 비가 오면 물에 잠기기 때문에 이렇게 고속도로 이 층으로 올립니다. 자, 저희들 구십 일 비자로 구십 일에 한 번씩 외국을 갔다 와야 되는데 뭐 그건 일 때문에 나가는 거죠. 어쩔 수 없잖아요. 구십 일에 한 번씩 외국 갔다 와 이렇게 법에 정해져 있으니까 일 년에 보통 다섯 번 정도 외국을 나가요. 여기 십 년 살았으면 오십 번 정도는 외국을 나갔겠죠. 나가다 보면 공통점은 어느 나라나 수도가 제일 유명해요. 일본도 동경이 유명하고 중국도 북경이 제일 유명하고 뭐 한국도 서울이 제일 유명하죠. 나중에 시간 되시면 이 얘기를 드린 이유는 방콕 여행을 다시 한번 오셔요. 저희는 파타야 여행 이제 방콕 일정이 없어요. 우리는. 음. 저희는 파타야는 관광지를 갑니다. 여기 휴양지 아니에요. 휴양지와 관광지의 차이를 앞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자, 우리 일정도 설명해 드릴 거니까 지금부터 삼십 분은 주무시면 안 되고요. 사인 받아야 될 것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도 파타야라는 도시 알려드릴게요. 파타야라는 도시는 동남아 최대의 환락가예요. 예.
깜짝 놀라셔요. 처음 가보신 분들은. 여자들이 옷 벗고 춤추는 술집이 한 칠백 군데, 남자들이 옷 벗고 춤추는 술집이 한 삼백 군데. 술집을 위해서 태어난, 술집을 위해서 유지하고 있는 그런 도시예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하고 왔어요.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조기 유학? 뭐 이렇게 얘기해요. <laughs> 우리 일정엔 그런 데 가지 않으, 아! 누군 있는데, 일정은? 음, 우리 일정엔 그런 데 가지 않으나 그런 도시예요. 파타야랑 똑같은 도시가 우리나라에 많아요. 지금 불러드리는 동네를 생각해 보시고, 아, 이런 분위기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오산, 평택, 동두천, 이태원, 용산. 이런 도시예요. 파타야는. 미군 애들이 삼만 명이 살았어요. 삼만 명. 미군 애들이 삼만 명 살면 어떠, 어떻게 되냐면 전 세계 똑같아요. 미군 부대 애들이 삼만 명 살면 술집 애들이 오만 명이 필요해요. 왜? 얘네 왜 외국 생활하잖아. 돈도 많이 벌고 여섯 시에 칼퇴근해. 얼마나 외롭겠어요. 여기 미군 부대가 주대, 주둔하면서 커다란 술집촌이 생겨버린 거예요. 이제 인구가 팔만 명이 됐어. 술집 여자애들 오만 명, 미국 애들 삼만 명. 그러면 여자애들이 오만 명이면 뭐가 생기냐면 미장원, 옷가게, 음식점, 커피숍 이런 게 있어서 갑자기 커져버린 도시예요. 근데 문제는 미군 애들이 떠나버렸어요. 순식간에 철수를 해버렸죠. 오래됐어요. 삼십 년 됐어요. 떠난 지. 이 술집 여자애들 오만 명이 먹고 살 게 없어요. 이제. 나라에서 급하게 여기를 관광특구로 지정을 해요. 그래서 야, 니네들은 조금 야하게 놀아도 여기만 봐줄게. 니네들은 늦게까지 술 팔아도 여기만 봐줄게. 이런 도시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수컷들이 다시 모여요. 근데 술 파는 동네는 어, 똑같아요. 맨날 싸우고 술 먹고 사고 나고. 그러니까 나라에서 돈을 투자해서 건전한 것들을 막 만들기 시작하죠. 여러분들이 가시는 포도농장, 악어농장, 파인애플 농장, 이른바 농장 삼 종 세트, 수상시장, 야시장 이렇게 건전한 데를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두 가지 얼굴이 다 있어요. 파타야에 사는 사람들은 여섯 시 이전에 안 돌아다녀요. 왜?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낮에 돌아다니면 우리밖에 없어요. 누구? 한국 사람, 중국 사람. 왜냐면 이 패키지란 건 전 세계 이 개국밖에 없어요. 이제 전 세계. 한국, 중국밖에 안 남아있고 지금 조금 시작하는 나라가 베트남. 일본 이거 없어진 지 오래됐고요. 미국 없어진 지 오래됐고 이제 대한민국하고 중국만 남아있어요. 아까 어떤 엄마가 물어보셨는데 어저께 손님 많이 왔어요? 어제 오신 분만 천팔백 명 우리나라. 중국 애들은 곱하기 십 하시면 돼요. 한 만 팔천 명 정도 오셨겠죠. 그러면 그냥 대충 퉁쳐서 이만 명 잡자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만 명.
우리 이만 명은 뭐 이제 저희가 최대한 도망 다니지만 중국 애들 만나면 우리 아무것도 못하니까 이만 명이 코끼리를 타셔야 될 거예요. <laughs> 이만 명이 안마를 받으셔야 될 거고 이만 명이 산호섬을 들어가셔야 될 거고. 왜? 가는 날이 똑같으니까. 이만 명이 수상시장을 갈 거예요. 저희들 일정은 최대한 중국 애들을 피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어요. 왜? 코끼리 타러 가서 여러분들 한 시간 기다리면 아무도 안 좋아해요. 그 더운데 줄 서가지고 한 시간씩 기다려 있으니까 최대한 동선은 저희들 막 중국 애들을 피해서 다닐게요. 지금 중국 애들이 가장 많이 올 때죠. 중국 구정을 앞두고 있잖아요. 우리나라 구정은 구정도 아니잖아요. 중국 구정도 막 삼 주씩 쉬니까. 중국은 가장 큰 행사가 쌍십절하고 구정인데요. 구정 전에 너무 많이 해요, 중국 분들이. 우리는 지금 손님이 안 와요. 대한민국은 반대로 중국, 어, 구정 전에 인원이 뚝 떨어지고요. 구정 때 많이 오셔요, 한국 분들은. 휴가가 기니까. 근데 중국 애들은 꼭 이때만 해요, 이때만 해요. 작년에 다단계 회사에서 사만 명을 보내셨어요. 이만 오천 명 보내셨어요. 전 세계 기록. 한국 사람 아무것도 못해요. 코끼리 아무도 못하고요. 이만 오천 명이 코끼리 타야 돼요. 우리 안마 몇 시에 받아야 되냐면 걔네들 다 받은 다음에 점심 세 시에 먹었어요. 모든 식당이 우리 안 받아줘. 우리는 이십 명인데 걔네 이만 오천 명 밥 먹어야 돼. 문화부 장관이 직접 와서 영접했어요. 버스 사백 대로 다녀. 식당에 우리 차 주차할 데도 없어. 사백 대가 주차해. 중국은 사이즈로는 세계 제일이죠. 그전 기록이 프랑스 니스의 칠천 명이었대요. 단숨에 넘어버렸죠. 내년에 사만 명 보내신대요. 그래서 뉴스 보시다가 중국에 사만 명 온다 그러면 아, 그때 만난 가이드 고생하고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파타야는 대단한 환락가예요. 낮에는 우리 같은 관광객, 밤에는 전 세계 모여드는 남자들. 농담이 아니라 파타야 가면 길에 이렇게 써 있어요. 착한 남자는 천국으로, 나쁜 남자는 파타야로. 그 술집에 가면 또 이렇게 써 있죠. No money, no love. 파타야는 왜? 모든 아이들이 종업원들을 술집에 종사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사랑 따위는 없는 이상한 도시죠. 우리 애가 거기 우리 회사에 가서 사는데 아들 딸내미가 네 살인데 이번에 이사 간대요. 왜 이사 가 그랬더니 딸내미가 음악만 나면 격렬하게 춤을 춘대. 어때? 딸내미들 귀엽잖아. 전 아들밖에 없어가지고. 귀엽지 않냐? 그랬더니 형 춤추는 건 좋은데 얘가 춤만 추면 옷을 벗어 그래요. <laughs> 그런 도시가 여러분들이 가는 파타야예요. 파타야는 밤에 가시면 조금 깜짝 놀라셔요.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우리 중에 몇 분은 파타야의 술집 거리를 탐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정이 다 비슷한데 그것만 나눠져 있어요. 요만큼은 야시장 가요. 요만큼은 술집 탐방이에요.
나는 술집 탐방이 혹이 애가 있거나 아유 난 부모님 모시고 저런 데 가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야시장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본인들이 결정하시면 돼요. 우리 일행 중에 술집 탐방하시는 분, 술집 거리 워킹 스트리트라는 데를 탐방하시는 분들 알려드릴 테니까 내일 가요. 내일 밤에 가는데 아 우리 정세는 안 맞아 이런 분들은 미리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동률이네 아버지 축하드려요. <laughs> 자, 그리고 양진희님, 네, 양진희님 두 분, 아내형님 두 분, 예. 그리고 유은정님 세 분, 예. 그리고 이하린님 두 분, 모녀님 두 분은 내일 밤에 행사를 마치고, 행사라고 하는 건 저녁을 마치고 어, 술집 거리 탐방이 있습니다. 술집 거리 탐방이 있어요. 가셔도 나쁘진 않아요. 제가 거기에 대해서는 상세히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테니까 가끔 가다가 이런 분들 있죠. 뭐 딸내미 어린애들 데리고 왔는데 거길 갔다 오신 다음에 어 가이드님 애들 이건 애들 교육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왜 막 길거리에 비키니 입고 막 서 있어. 여자애들이 막 이래서 호객행위에 그러면 엄마 벌써 애들 걱정되시고 애기들 눈 가리고 있을 때 아버지만 흐뭇하게 웃고 있죠. 그러면 또 싸워. 그러니까 <laughs> 그 본인들이 알아서 본인들이 알아서 어떤 데라는 건 이따가 설명드릴 때 미리 말씀드릴 테니까 두 파트로 나눠져요. 야시장 가는 팀이 있고 어, 파타야 밤거리 투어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뭐 돈에 관한 문제는 아니에요. 돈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어딜 가도. 어, 바꿔드릴 수는 있고요. 원래 하던 것대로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릴 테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자, 파타야 가시면 오늘 할 수 있는 것들 일정 알려드릴게요. 일정에 앞서서 케이알티 여행사에서 여러분들에게 안전고지 주의서 나눠드리고 상세히 설명해드리고 사인 받을 거예요. 안전고지를 가이드의 설명을 통해서 잘 들었다는 사인입니다. 그래서 태국에 와서 조심해야 될 거, 여러분들 개별 행동하다가 사고 나는 경우, 어떨 때 분실되는 경우 이런 거 쭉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국 분들 성격 엄청 급해요. 두 장의 종이를 나눠드릴 거고요. 앞장만 먼저 보시라고 말씀드리면 종이 나눠드리고 벌써 여기 오면 뒷장 보고 계시는데 앞장만 먼저 보십니다. 안전고지 유무서입니다.